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제가 사상전철역 부근에 나와 있습니다. 실내 스크린 골프장이 매물로 나와 있어서 직접 촬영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지금 바라보고 있는 이 전경이 그 실내 스크린 골프장의 어떤 주위 풍경입니다. 교통이 굉장히 편리하고 바로 옆에 사상 전철역이 있기 때문에 어, 고, 어, 버스라든가 아니면 대중교통, 지하철 등을 이용하기가 매우 편리한 어떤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. 그것이 첫 번째 장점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는 상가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다른 업종으로 변경해도 어, 가능할 정도로 아주 규모가 큰 것이 두 번째 장점이고요. 세 번째로는 이렇게 주차 공간이 아주 넓다는 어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지하에서부터 지상 삼 층까지 다 주차 공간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단점으로는 어, 차도와 인도에서 조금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, 잘 보이지 않는다는 어떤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지금 바라보고 있는 이 실내 스크린 골프장 입구입니다. 그리고 이 스크린 골프장은 총 면적은 이백육십육 평이고요. 전용 면적은 백칠십사 평이나 됩니다. 자, 그리고 안에 들어가 보면 좀 지은 지는 오래돼서 다시 리모델링 하든지 아니면, 어, 다른 업종으로 변경하려면은, 어, 안에 어떤 구조물을 뜯어내야 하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이 상가가 이백육십육 평에 칠억이니까 평당 한 이백육십만 원 가까이 치는 어떤 그런 상태입니다. 그리고 가격은 좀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. 지금 잠시 후에 이제 이 실내 스크린 골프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들어왔습니다. 지금 들어왔는데 이게 룸이 총 일곱 칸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최신 어떤 그런 골프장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골프장을 하려면 좀 다시 한번 새 장비를 구입하든지 해서 새롭게 이렇게 해야 될 어떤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